그저께 일요일이죠. 카카오 100만원만 매수해보세요. 주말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게시글을 올려드렸습니다. 손실나면 네 책임, 수익나면 내 덕분이다. 농담처럼 얘기했지만 농담 반 진담입니다. 투자는 철저히 본인 판단이고 저는 저만의 기준을, 저만의 확신을 공유해드리는 것뿐이지 매수 매도 버튼을 누르는 건 어디까지나 여러분의 선택이죠. 지난주 13일 확신이란 무엇인가 카카오 매수 기준 잡아드렸고 다음날 14일 곧바로 반등 나와서 수익 챙겼는데, 자, 주말에 카카오 데이터 센터 불나면서 뭐 카톡도 먹통이고 카카오뱅크부터 시작해서 말들이 많지만 아싸 사골매매. 다음 주 주봉 캔들, 주봉 캔들은 양봉이다 또는 내려오더라도 최소한 아래꼬리 달고 올라갈 것이다. 이런 확신으로 월요일 갭하락하고 저점 이탈 시 단타 공략 예정입니다. 그 기준 확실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아니 뭐 데이터 센터 불도 나고 아직 복구도 안 됐는데 바닥 어떻게 맞추는가. 오늘 하한가 갈 줄 알았는데 뭐 다들 이런 걱정 하시던데 확신이 없으면 관망이 답이죠. 하지만 envelope 보조지표는 뭐다? 보조지표일 뿐이다. 뭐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이 영상 댓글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참고해 보시고, 자, 결론은 이 envelope 하단 지지선을 이탈하면 다시금 안으로 들어올 것이다. 다시 이 envelope 하단 지지선을 이탈하면 다시금 안으로 들어올 확률이 압도적이다. 따라서 이런 자리에서는 매수하면 10번 중에 7번, 8번 수익 나고 두세 번 손절하더라도 누적 수익으로 계좌는 우상향할 것이다. 이것이 확신이죠. 정말 수백 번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어려울 게 없습니다. 어렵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이게 너무 쉬우니까 아니 이렇게나 쉽다고 막 복잡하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생각의 틀을 깨는 것이 확신이 빡 오는 순간이 있는데 그 확신이 빡 오는 순간이라는 게 그냥 envelope 하단선까지 기다렸다 매수하면 끝입니다. 근데 이 확신의 영역까지 기다리는 게 쉽지 않다는 거죠. 네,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것도 아니다. 뭐 이게 어려우면 주식 투자하면 안 되죠. 자, envelope 하단까지 내려왔나요? 안 내려왔나요? 아직 안 내려왔어요. 그러면 기다렸다 내려오면 매수하면 됩니다. 이게 확신이죠. 근데 뭐 안 내려오고 그냥 올라가 버리면 어떡하나요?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렇다고 손실 보는 것은 아니다. 자, 정리하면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몰라요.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모르겠지만 내려온다면 반등 나온다. 이게 저의 확신인데, 형, <laughs> 금액엔 확신이 담겨있지 않네? 아니, 제 채널 초창기 때부터 구독해주신 분이 뭐 장난이라고 하더라도 이러면 좀 섭섭하죠. 확신이란 무엇인가? 이 확신을 아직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신 것 같은데, 뭐 확신하면 몰빵하나요? 뭐 몰빵하면 절대 안 된다, 뭐 이런 법은 또 없어요. 하지만 확률의 대전제는 일관성이죠. 일관성. 몰빵을 했으면 계속 몰빵을 해야 되는 거고, 이 비중에는 일관성이 있어야 확률이라는 게 의미가 있는 거고, 그래야 누적 수익이라는 확신, 이게 성립이 되는 건데, 이 확신이라는 게 확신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확신이 아니다. 확신에도 A급, B급 정도가 있을 것이고, 이렇게 envelope 하단 이탈하면 이 확신의 영역, 그 기준을 잡아드렸지만 저는 제 나름대로 대응이 가능하니까 조금 공격적으로 정찰병 투입한 건데 그냥 올라서 수익 챙긴 거예요. 아직 안 내려왔잖아요. 이거 뭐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누가 알겠습니까? 이거 알면 워렌 버핏 할아버지도 무릎 꿇고 찾아가서 배우겠죠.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확신에 진입하여 확신의 끝에 청산하라. 오늘 카카오 전량 청산하고 다시 내려오면 재매수, 사골매매 딱 저격하는 거죠. 제가 감히 100만 원만 매수해 보세요. 제 채널 처음으로 단타 종목 추천 아닌 추천까지 여기 커뮤니티에 올려드렸는데, 뭐 이거 손실 난다고 쓱 지우고 수익 난 것만 자랑하는 그런 파렴치한 행동은 안 하니까 의심의 눈초리는 유지하시되 제 영상들 계좌 인증보다도 더 명백한 증거들입니다. 뭐 틀리면 틀렸다 인정하고 한 입으로 두 말 안 하니까 저의 기준, 저의 이런 확신들을 제대로 보시고 뭐 비판이든 비난이든 판단해 주셨으면 합니다. 언행일치, 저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고 그 누구보다 솔직하게 여러분과 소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점, 6월 계좌 공개 이후로 지금까지 뭐 7월, 8월, 9월, 10월 전체 계좌 공개도 하고 저의 카카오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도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하셔서 커뮤니티 게시글도 빠르게 참고해 보셨으면 합니다. 네, 지금까지 확신에 진입하여 확신의 끝에 청산하라, 애널리스트 확신이었습니다.